아, 출항하기 딱 좋은 날씨다. 나는 해적왕이 될 거야. 어, 도착인가? 여기가 시작섬?
야, 넌 누구야? 여긴 우리 팡팡이 적당 구역이다. 넌 여기 있으면 안 돼. 나가지 않는다면 죽이는 수밖에.
그럼 가까이 와봐. 이거는 먹어라. <laughs> 내가 가르쳐줄 줄 알았어.
젠장 능력자였다니.
덤벼라, 나는 2년 동안 수련했다고. 쉽군.
야, 밀짚 모자. 나의 부하들을 네가 건드렸다던데.
으익, 다짜고짜 공격이야. 으아, 아프잖아.
으악, 내가 지다니 저런 녀석한테.
흑, 질 뻔했어. 그나저나 조따꼬리는 어디 있는 거지? 꼭 조따꼬리를 내 동료로 만들 거야.
우리가 순순히 조따꼬리를 데려가게 놔둘 것 같나? 너무 강해.
조따꼬리 내가 한다.
조딱구리 너 내 동료가 되라. 나는 해적왕이 될 사나이 루시.
나는 최강 이검사가 될 사나이 조딱구리다. 그래, 너희 동료가 돼주지. 그렇지만 너의 보안은 아니다.